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에어로드롬 파이낸스가 지금 현재 업비트의 신규 상장 소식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신규 상장은요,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예정이 되어 있었고요. 자, 제가 지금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 아홉 시 오십사 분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에어로드롬 파이낸스가 신규 상장이 나왔다 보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규 상장에 대한 상장빔이 얼마나 나올까, 자, 여기에 대한 궁금증을 안고 계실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상장빔이 어디까지 나올지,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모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중요한 건 최근에 이 업비트에 상장이 됐던 종목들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신다면 충분히 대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는 지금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코인베이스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와 같은 이런 대형 거래소에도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미 꽤 오래전부터 네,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오랫동안 거래가 되던 종목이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이 된 케이스가 최근에 메이플 파이낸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 상장 초반에 사실 예전에는 상장빔으로 뭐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가져가는 건 일도 아니었지만 지금 보시면 상장빔이 크게 나오지 않은 것이 확인이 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즉슨 우리의 에어로드롬파이낸스 역시나 해외 거래소에서 오랫동안 상장이 되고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는 비슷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장빔이 크게 나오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사백 퍼센트 먹어야지 오백 퍼센트 먹어야지 이거 생각하고 진입을 하시다가 오히려 크게 손실을 볼 수도 있으니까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럼 언제 매도를 해야 될까, 이게 또 중요한데 일 분봉 차트를 보시면 상장 초반 칠 분째 고점 찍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상장 초반을 우리가 고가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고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매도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수가도 물론 중요하지만 매도가가 훨씬 더 중요한 게, 내가 매도가를 모르고 진입을 하게 되면 사람이 욕심을 부-, 부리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가고 팔아야지 하면서 계속해서 홀딩을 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막상 그 가격에는 가지도 않고 주가는 어떻게 된다? 크게 폭락을 하기 때문에 매도가를 모르고 진입할 바에는 아예 진입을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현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메이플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수가 칠백사십 원, 매도가는 구백이십사 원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률 예상해드렸고 실제 예상 수익률 달성에 성공을 했습니다. 단 칠 분 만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어요. 자, 어쨌든 상장이란 종목은요, 이렇게 단기간 우리가 짜릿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만 대응을 하시면 반드시 이 매도가를 알고 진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장 초반에 매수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정확, 정확한 매도가를 딱 걸어놓고 시작을 하셔야지 이게 매도가가 안정적으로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매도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운 게 영상은 불특정 다수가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순간 이 세력의 매도가가 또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금 보셨듯이 이렇게 안내를 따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매도가뿐만이 아니라 매수가와 예상 수익률까지 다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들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칠삼 육오육사 번 제 개인 번호고요. 여기로 간단하게 에어로드라고 네 글자 남겨주시면 에어로드롬 파이낸스의 매수가, 매도가, 예상 수익률까지 정리해서 확인하는 대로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 타점 공유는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요청하시고요. 무료로 도움 받으시는 만큼 제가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찍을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응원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타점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 코인에 대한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 종목이 왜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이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만 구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자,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박 폭등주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백억에서 삼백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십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삼백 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진짜 크게 쏠 거고요. 이천이십일 년도보다 두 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이긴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응이 늦어질수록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종목 하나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생 역전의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 역전의 코인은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구독자님들만 알려드리는 건데요. 어쨌든 지금 이 종목을 제가 발견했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대 계속 실시간 대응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온전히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공, 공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 번호로 오픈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칠삼 육오육사 번으로 이 코인은 히든 코인이기 때문에 문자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제가 이런 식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금전 요구라든지 가입 권유 이런 건 절대 없으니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연락 주시면 제가 인생 역전의 코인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정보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 역전의 코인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